반갑습니다. 얼마 전 어닝 콜을 통해서 일론 머스크가 아주 충격적인 주장을 합니다. 사실상 테슬라의 주가가 10배 이상 올라갈 수 있다는 발언을 하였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인지, 그리고 이게 가능하다 하더라도 왜 그 혜택을 누리는 사람은 극소수가 될 수밖에 없는지를 정리하겠습니다. 먼저 일론 머스크의 관련 발언을 확인하겠습니다.
I see a path. I'm not saying it's an easy path, but I see a path to Tesla being the most valuable company in the world by far. Not even close. Like maybe several times more than, I mean, there is a path where Tesla is worth more than the next top five companies combined.
일론은 과거에도 무감독 완전 자율주행은 테슬라의 시총을 5조 달러로 올릴 수 있게 될 것이라 밝혔습니다. 이 5조 달러 시총을 주가로 환산하게 되면 약 1,500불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옵티머스 같은 경우 그 가치를 3배로 끌어올릴 것이다 라고 말을 하였기 때문에 테슬라 주가 $4,500 이상이 가능하다는 의미이고, 바로 이 수치가 지난 어닝 콜에서 밝힌 테슬라가 압도적인 시총 1위가 가능하며 그 다음 5개의 기업의 시총을 합친 것보다 더 높은 가치를 가질 수 있다는 것과 같은 맥락으로 이어집니다. 그런데 이게 현실적으로 정말 가능할 수 있을까? 지금 이야기하면 너무나도 터무니없는 미래처럼 느껴질 수 있는데 이게 어떻게 가능할 수 있을지 평가할 수 있을까? 이 부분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과거에 일어났던 일이 미래에 무조건 반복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과거를 바탕으로 미래에도 비슷한 일이 일어날 수 있는지 평가할 수는 있습니다. 과거에 엄청난 주가 상승을 성취했다면 왜 이런 주가 상승이 일어났는지, 무엇을 성취하였기 때문에 이것이 일어났는지, 과거 당시에 그런 성취가 일어날 수 있다는 성공 확률을 얼마나 주었는지에 대한 평가를 할 수 있고, 지금 상황에서는 무엇을 성취하려고 하고 있는지, 이걸 성취하게 되었을 때 경제적 영향이 과거에 성취한 것과 비교했을 때 더 큰지 더 적은지, 또 이를 성취할 확률이 얼마나 높은지에 대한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테슬라의 주가를 보게 되면 10년 단위로 봤을 때 10배 이상 상승하지 않은 시점은 거의 없습니다. 많이 상승했을 때는 시점에 따라서 100배 이상 상승하기도 하였죠. 물론 이 10년이라는 기간이 상당히 긴 시간이지만 도대체 왜 10배, 100배의 주가 상승이 가능했을까? 이는 모든 사람들이 전기차라는 시장은커녕 전기차를 대량 생산하는 것조차 불가능하다라고 평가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주요 자동차 제조사들은 전기차를 만들려는 시도를 하기도 하였으며 생산도 하였지만 결국 포기하는 사태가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바로 그 일 때문에 legacy automaker가 전기차 생산을 시도했다가 포기했다는 점 때문에 일론 머스크는 새로운 스타트업을 만들어서 전기차라는 시장을 만들었습니다. 이 시장이 새롭게 창출한 가치 덕분에 테슬라의 시총은 10배 이상 올라갈 수 있었죠. 그리고 현재 테슬라는 완전 자율주행이라는 전혀 새로운 시장을 만들고자 합니다. 이 시장이 새롭게 만들 가치와 과거 전기차라는 새로운 제품을 통해 만든 가치를 비교해보면 완전 자율주행이라는 시장이 만들 가치는 전기차 시장이 만들 가치의 몇 배 이상이 된다는 건 아주 자명합니다. 그렇다면은 이게 현실화될 가능성은 얼마나 높을까? 자동차 전문가라고 평가받던 legacy automaker들이 전기차 생산에 실패했을 때 그때 전기차를 만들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했던 사람들은 얼마나 되었을까? 지금 테슬라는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자율주행을 성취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FSD는 벌써 99% 이상 자율주행이 가능한 상황이며 이를 99.9% 혹은 99.99%로 올리는 작업을 아주 착실히 그리고 순조롭게 진행 중인 상황입니다. 사실 너무 잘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내부적으로는 벌써 무감독 자율주행을 활용하고 있기도 하며 사이버캡 같은 경우 완벽한 자동화를 위해서 자동 청소가 진행되는 영상을 오늘 올리기도 하였습니다. 지금 테슬라가 성취하고자 하는 완전 자율주행 같은 경우 그 시장의 가치 자체가 과거 테슬라가 만든 전기차 시장의 가치보다 더 높으며 성공 확률 역시 아주 높은 상황입니다. 그런데 다시 10배의 주가 상승, 정말 불가능할까? 실현 가능성이 단순히 높은 정도가 아니라 저는 거의 확실하게 실현이 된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테슬라의 주가가 다시 10배 더 올라갈 수 있다 혹은 1500불이 될 수 있다라고 말을 하면 터무니없다고 평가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평가를 많은 사람들이 내리고 있다는 것 자체가 장기 투자자에게 엄청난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특정 시점에서 1년 전에 매수한 테슬라, 2년 전, 3년 전, 5년 전, 10년 전 매수한 테슬라의 수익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5년만 넘어간다 하더라도 5배 이상의 수익률을 보여주는 경우가 많았으며 거의 항상 수익을 보여주죠. 그리고 10년이 되는 순간 지금 이 단위가 너무 높다 보니까 비현실적으로 보일 수 있는데 저기 높은 2만% 같은 경우 200배를 의미합니다. 현재 역사적인 테슬라의 주가를 바탕으로 10년 이상 투자를 하였을 경우에 나오는 수익은 최소 10배이며 시점에 따라서는 200배의 수익률을 보여주기도 하였습니다. 어떻게 상당히 비현실적인 수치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와 똑같은 일이 미래 또 반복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를 비현실적이다라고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이게 정말 비현실적인지 평가하기 위한 프레임워크가 앞서 말씀드렸던 과거 테슬라가 성취하였던 전기차 시장을 만드는 것과 앞으로 만들게 될 완전 자율주행 시장, 이 경제적 규모의 차이를 보는 것이고 성공 확률을 비교하는 것입니다. 이를 보면 앞으로 다가오는 5에서 10년 테슬라의 가치가 5배에서 10배 이상 오르지 않는다면 오히려 이상한 것이 되는 것이죠. 이 차트가 보여주는 것은 너무나도 명확합니다.
언제 테슬라를 투자한다 하더라도 그 수익률은 기간에 비례해서 올라갈 확률이 아주 높은 시점이 지금 시점이 되는 것입니다. 당장의 주가와 과거의 주가를 비교하면 지금 투자를 하지 못하는 사람이 절대 다수가 될 것입니다. 벌써 이렇게 올랐는데 어떻게 더 투자를 하냐라고 생각하기가 쉬운 거죠. 하지만 이 역사적 흐름과 다가오는 미래를 이해하게 된다면 3년, 5년, 10년 뒤 바로 지금 투자하는 게 아주 효과적인 투자였다는 것을 다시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것이며, 특정 타이밍을 노리기보다는 적립식으로 꾸준히 투자하는 게 돌이켜보면 가장 효율적인 투자였다는 것을 다시금 확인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길게 보면 테슬라의 주가는 믿을 수 없을 수준으로 올랐지만 흥미롭게도 똑같은 기간 동안 테슬라가 성취한 수익률의 절반의 수익률을 성취한 투자자들도 아주 극소수이며 심지어는 손실을 본 사람도 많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일까? 이게 바로 테슬라의 변동성 개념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테슬라의 주가와 함께 나오고 있는 게 테슬라의 변동성인데, 이 변동성이라는 게 높으면 높을수록 그만큼 주가가 많이 움직인다는 걸 의미합니다. 또 이 변동성을 표준화시켰기 때문에 나중에 보면 높은 수치가 항상 유지가 되고 있는데 이게 어떤 의미인지 직접적으로 와닿지 않는 분들이 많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차트에서 사용되고 있는 변동성 개념은 파이낸스에서 수학적인 계산을 쉽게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개념인데, 이걸 많은 분들이 조금 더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다른 형태로 접근을 해보았습니다. 그게 바로 지금 보시는 이 차트입니다. 지금 이 차트 같은 경우 위쪽 차트에서는 테슬라의 주가가 표현이 되고 있으며 또 동시에 각 시점당 지난 1년간 테슬라의 최고가와 최저가가 함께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최고가에서 최저가를 뺀 부분이 푸른색 선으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과거 1년을 돌이켜봤을 때 테슬라의 주가가 얼마나 많이 움직였는지를 나타내는 것이죠. 그리고 그 아래쪽의 차트가 최고가에서 최저가를 뺀 금액을 현재 주가로 나눈 걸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게 퍼센티지로 표현이 되고 있는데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 40%라면은 현재 주가의 40%만큼 지난 1년간 왔다 갔다 했다는 의미입니다. 때에 따라서는 100%를 넘기기도 합니다. 이 말은 지난 1년간 최고가와 최저가의 차이가 현재 주가보다 더 컸다는 의미이고 심지어 200%를 보여줄 때도 있습니다. 이 변화 폭이 위쪽으로 올라간다면 정말 좋겠지만 위쪽으로 올라가는 경우도 있지만 아래쪽으로 올라가는 경우도 분명 많습니다. 이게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지난 10년이 넘는 기간 동안 테슬라는 일관된 변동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를 과거 1년 동안 최고가와 최저가의 차이로 표현하면은 현재 주가를 기준으로 봤을 때 항상 40%가 넘었습니다. 이를 다르게 표현하면 앞으로 다가오는 1년 동안 최고가를 기준으로 봤을 때 기본적으로 40% 정도는 내려갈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빠지는 함정이 테슬라의 주가가 올라갈 거는 너무나 당연하다라고 생각하고 레버리지를 활용하게 됩니다. 레버리지의 의미는 테슬라가 상장 폐지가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내 포트폴리오의 가치가 0이 될 확률이 생긴다는 의미입니다. 그 확률은 레버리지의 크기에 따라서 더 커지는 것이죠. 테슬라는 지난 10년이 넘게 꾸준하게 미친 듯한 변동성을 보여줍니다. 지금 주가를 기준으로 1년간의 최대 움직임을 보면 항상 40%가 움직였는데 최소 많게는 200%도 넘게 올라가죠. 높을 때는 250%도 보여줍니다. 그런데 이 방향은 길게 보면 우상향이지만 짧게 보면 밑으로 내려갈 때도 항상 많았습니다. 분명 10배 이상 올라가는데 그 10배 이상 올라가는 테슬라의 주가를 함께 할 수 있는 방식으로 투자하느냐 그렇지 못하냐에 따라서 테슬라가 가져다 줄 수익률을 함께 할 수 있느냐 함께 하지 못하느냐가 결정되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테슬라의 장기 투자를 하고 싶다면 이 기업이 가진 펀더멘탈에 대한 이해와 함께 테슬라라는 주식이 가지고 있는 변동성에 대한 이해가 병행이 되어야 됩니다. 테슬라가 가져오는 자율주행의 미래는 분명 10배 이상의 주가 상승을 가져오는 미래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 가정에서 과거 보여준 것처럼 지금 주가를 기준으로 40% 혹은 50% 이상의 스윙은 반드시 발생할 것입니다. 이를 감내하는 건 테슬라가 해야 되는 몫이 아닙니다. 일론이 해야 되는 몫이 아닙니다. 개인 투자자가 스스로 포트폴리오를 관리해야 되는 영역인데 지가 이걸 못하고는 일론 머스크 욕을 하는 게 절대 다수의 투자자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를 관리할 수 있는 장기 투자자 분들에게는 추가 수익을 안겨주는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최소한 제 채널 구독자 분들은 이 요인이 되지 않으시고 테슬라가 가져다줄 장기 수익을 함께 누릴 수 있는 장기 투자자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